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을 응원하는 끄적이는 수업 영어. 오늘은 어원편에서 live, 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라틴계 어근 vive와 vita 두 가지 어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끄적이듯이 여러분들도 연습장 꺼내셔서 재미는 없겠지만 이 단어들 학습 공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revive예요. revive, again, 다시의 의미를 띠고 있죠. 다시 생명을 주다 라는 뜻에서 소생시키다, 회복시키다, 재상영하다, 그리고 부흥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죠. revive, 다시 생명을 살게 하다. 명사형으로는 revival이 있겠죠. revival. 그래서 소생, 회복, 재상영, 부흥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revive, revival. Next, survive. survive, sur, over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두사예요. 넘어서 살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뭇을 넘어서 살게 하다라는 뜻에서 뭐뭐에서 살아남다, 뭐뭐 후까지 생존하다, 오래 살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뭐뭐보다, 오래 살다. 그래서 비교의 의미를 이 단어 안에는 담겨져 있고요. 이 단어의 명사형으로는 survival이 있겠죠. survival. 우리가 생존 게임을 서바이벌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survive, survival. Next, vivisect, vivisect. Sect, cut, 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생명체를 자르다라는 뜻에서 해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의 명사형으로는 vivisection이에요. vivisection, vivisection 같이 써보면 v, v, section, vivisection, 해부라는 뜻이겠죠. 또 anatomy로도 많이 쓰여요. N, R, T, O, M. 이 단어가 수능에서는 훨씬 더 많이 쓰이죠. 일반 수업 영어에서는 anatomy. 그래서 vivisect, vivisection. Next, vivacious, vivacious. 대표적인 형용사와 접미사죠. ous. 그래서 살아있는 이라는 뜻에서 활기 있는, 활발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의 명사형으로는 vivacity vivacity. 명사형을 써보면, 같이 써보면 vivacity. 그래서 활, 쾌활, 활발, 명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Vivacious, vivacity, vivacious, vivacity.
그 다음 단어는 vivid인데 vivid는 두 개 같이 vivacious와 같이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것은 생생한, 빛이나 색이 선명한, 묘사나 기석, 어, 기억 등이 명확한이라는 뜻이에요. 둘 다 다 어, 형용사인데 보통 활기 있는, 활발한이라는 vivacious는 어떤 액션의 경우에 많이 쓰이는 거고요. 액션. 그리고 vivid는 빛이나 색 또는 기억이나 묘사 등의 약간 abstract, 추상적인 것에 쓰여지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단어는 어, 뜻이 비슷할 것 같은데 쓰여지는 상황이 조금 다르니까 확실하게 구분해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vivacious와 vivid, vivacious 액션에 쓰여지는 활기 있는, 활발한, vivid 색이나 빛이 선명한, 기억이나 묘, 묘사 등이 명확한이라는 vivid. Next, vivify, vivify, fy, make, 만들다라는 의미의 접미사죠. 그래서 살아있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생명체를 살아있게 하다라는 뜻에서 생기를 불어넣다, 활기를 띠게 하다 또는 격려하다의 의미까지 있습니다. 좀 더 추상적으로 의미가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생명체뿐만 아니라 활기를 띠게 하다, 그래서 그 무언가를 하도록 격려하다라는 의미까지 있고요. 격려하다일 때는 우리 encourage도 있죠. encourage도 격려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지는 기본 단어로 속하고요. Next, vigor, vigor. or 붙었어요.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죠. 살 수 있게 하는 것이라는 뜻이죠. 사물이에요. 그래서 살, 살 수 있게 하는 것이라는 뜻에서 활기, 생기 또는 우리가 이제 체력도 중요하겠죠. 또 이 단어에 형용사형이 있어요. 형용사형. 그래서 생기 있게 라는 뜻의 vigorous죠. vigorous 이러면 생기 있는 이라는 뜻에서 누구랑 뜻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활기 있는, 활발한의 vivacious와 vigorous는 어느 정도 그 뜻이 일맥상통하겠죠. 그래서 같이 알아두시면, 유의어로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요. Next, invite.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단어네요. invite, 초대하다 라는 뜻이죠. 초대, 초청하다. 그래서 vite, 사는 곳, in, 안으로 들이다예요. 그래서 초대하다, 초청하다. 사는 곳 안으로 들, 들이다, 초대하다, 초청하다. Next, vital, vital. 글자 그대로 얘는 생명의, 생생한, 치명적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생명을 앗아가는 이죠. 그 다음에 필수적인, 반드시 필요한, 필요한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vital 그러면 생명의, 생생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치명적인, 생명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다음에 생명에서 필수적인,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어가 같이 들어가니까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필수적인이라는 의미에서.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뭐 이제 단어들 확, 확실하게 시간이 지나면 더 헷갈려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 같이 바로 어, 완벽하게 외워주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렇다면 우리는 Pop Quiz for Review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어요. 일 번 The President support, 대통령의 지지가 was 뭐여요? For the passage of the bill. bill 하면 집회 법안 청구서. 여기서는 법안이겠네요. 법안의 통과에 뭐이다? 중요하다. 필수적이다. 어떤 단어? Vital, vital. 같이 써보면 vital. 생명의, 생생한, 치명적인, 필수적인. Next. 이 번. But 그러나 angle bracket이죠. Logical connector라고 해요. What are the alternative to blah blah 이래요. 여기에서는 이제 적절한 단어는 뭐일 것 같아요? Alternative 그러면 대안이에요. 뭐뭇에 대한 대안. Blah blah에 대한 대안으로 뭐가 있을까 이래요. 여기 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적절한 단어는요. 해부 말고 해부 말고 저, 적절한 대안이 있을까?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해부하다에 vivisect, vivisect. 그런데 여기는 명사형이니까 우리 명사형으로 써볼게요. V, visection, 해부라고 했죠. Vivisection. 그런데 여기에 그 더 잘 쓰여지는 단어 anatomy 있다 그랬죠. 아, anatomy 이게 훨씬 더 많이 쓰여지는 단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Next. They blah blah us over to their house for dinner. For dinner, 저녁 식사에 to their house, 그의 집으로 우리를 뭐 했다? Blah blah 했다. 뭐예요? Invite, 초대했다. 나오면 되겠네요. 같이 써보면 invite. 이 과거형으로 쓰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겠죠? Next 사 번 outing, out 플러스 ing죠. Outing. 그래서 소풍, 산책이란 뜻이에요. Learning for children, 어린이들의 배움에 blah blah 한다 그래요. 자, 적절한 단어 뭐 있을 것 같아요? Vivify죠. Vivify. 생기를 불어넣다, 활기를 띠게 하다, 격려하다. 그래서 소풍이나 현장학습은 아이들의 학습에 도움이 되겠죠. 활기를 불어넣겠죠. 같이 써보면 B, B, I. 생기를 불어넣다, 활기를 띠게 하다, 격려하다 라는 의미 vivify. 오 번 Some of the more traditional customs. 더 많은 전통적 풍습들 중에 몇 개가 몇몇이 are being blah blah 되어지고 있대요. Be being 피피 형태의 진행형 수동태네요. 뭐 하고 있대요? 다시 살아나고 있대요. Revive겠죠? 다시 살아나고 있대요. Revive, 소생시키다, 회복시키다, 재상영하다, 부활하다, 부흥하다. 그쵸? 여기서 부흥하다, 다시 살아남고 있다. 그래서 같이 써보면 revive, Revived, revived 쓰면 되겠죠? 소생시키다, 회복시키다, 재상영하다, 부흥하다. 육 번 She had so much blah blah. So A that B네요. 너무나 많은 blah blah를 가지고 있어서 she, 그녀가 was always the center of attention. 어떤 주의나 집중의 한 중앙에 서 있어요. 항상. 그래서 그녀가 항상 주목을 받고 있다. 적절한 단어는요, 활발하다. 그렇죠? 그래서 vivacious, vivacious. 그런데 여기에서 명사형이네요. 같이 써보면 vivacity, 어, C, C예요. vivacity, vivacity. 그래서 vivacious, 활기 있는, 활발한. 그래서 활기, 활발의 vivacity. Next, 칠 번. Her father blah blah his heart attack. Her heart attack, 심장마비로부터 살아남다. 이렇죠? 뭐뭐로부터 살아남다, survive. 뭐뭐에서 살아남다, 뭐뭐 후까지 생존하다, 뭐뭐보다 오래 살다. 그래서 살아남다라는 뜻의 survive 같이 써보면 survived. 과거형으로 쓰는 게 예쁘겠죠? 특히 survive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되는데 뭐뭐에서 살아남다, 뭐뭐로부터 살아남다에 보통 from이 나올 확률이 되게 높죠. 해석상으로 보면. 그런데 from 나오면 안 돼요. 이거 survive 완전 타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를 바로 갖습니다. Next 팔 번. They set about, set about 시작하다예요. The new task, 새로운 일을 시작했어요. 무엇을 with blah blah로 그랬죠. 그래서 뭐예요? 활기를 가지고 생기를 가지고. 적절한 단어는요, vigor, vigor. 그래서 활기, 생기, 체력이라는 뜻이죠. vigor. 같이 써보면 vigor 쓰시면 되겠고요. Next 구 번이네요. The novel contained, 그 소설은 포함하고 있어요. A blah blah한 murder scene. 그래서 살인 장면이죠. 살해 장면. 무슨 생생한 살인 장면. 그러면 여기에서도 역시 생생한 활기 있는 vivid도 가능할 것 같고요. vivacious도 가능할 것 같은데 보통 vivacious 같은 경우는 어떤 행동에 많이 쓰인다라고 그랬고요. 추상적인 개념으로는 vivid 많이 쓰인다라고 그랬죠. 따라서 여기는 vivid가 더 적절해요. 그래서 같이 써보면 vivid, 생생한, 빛색이 선명한, 묘사나 기억이 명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vivid.
이번 시간 live, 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라틴계 어근의 vive와 vital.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헷갈리죠? 그래서 공부할 때 외워주시고요. 스무 개, 서른 개, 하루에 많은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열 개 정도의 단어라도 정확하게 외워주시고, 특히 이런 혼동하기 쉬운 단어들은 그때 바로 외워주시고 복습 철저히 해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더 헷갈리니까요. 자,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칠 거고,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힘 많이 되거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